병자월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진년의 병자월이죠. 갑진년을 마무리하고 내년 을사월을 열어가기 위해서 천간으로 병화가 뜬 거죠. 이 병화는 언제 진 거예요? 갑술월에 진 거죠. 10월 달에 들어갔던 병화가 뜬 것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자, 그럼 어떤 문제가 될까요? 이게 신자진으로 가니까 임신월 8월이죠. 8월의 문제가 병자월에 구체화되어서 내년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할 거 정리하고 추스려서 내년으로 넘어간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미토에서 성장이 멈춰지고 갑술월 정도 되면 이제 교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갑진의 쓰임이나 이런 것들이 끝났다고 보면 되고 갑술에 교체가 돼서 넘어왔다고 보면 되는데, 신유술에서 됐던 것들을 확인하고 추스려서 내년으로 넘어간다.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제가 예고편도 올리고 했었는데, 자, 병자월이라는 거 자체만 놓고 보면 있잖아요. 천간의 화, 지지의 수잖아요. 180도예요. 180도. 360도에서 180도면 뭐예요? 반대로 돌아가 버리는 거잖아요. 급변화. 그러니까 이번에 비상계엄령 같은 상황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비상계엄령을 내렸는데 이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는 거예요. 지지의 현실은 비상사태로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신속하고 속전속결로 상황이 마무리가 돼버렸다. 현실과는 다른 상황이 돼버리고 환장할 노릇인 거죠. 그러니까 병자월이라는 것 자체가 태도가 급변한다는 게 현실이 안 따라주는 거 어떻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당근마켓에서 뭔가 물건을 사기로 했다고 쳐봐요. 예약 다 잡아놨어. 시간 다 잡아놨어. 근데 팔기로 한 당사자가 갑자기 마음이 변해버렸네. 충분히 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그런 상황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도 그럴 수 있고 상대도 그럴 수 있다. 왜 이제 병자호란 아시죠? 병자호란. 병자호란 때 국력이 약해가지고 여자들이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그러면 그 끌려가는 그걸 보면서 얼마나 마음 아파 했겠어요. 근데 포로로 끌려갔던 여자들이 돌아왔어. 돌아왔는데 그 돌아온 여자들을 뭐라고 불렀어요? 돌아올 환, 고향향 써가지고 환, 향, 년이라고 불렀잖아요. <laughs> 환향년. 그러니까 그렇게 태도가 바뀔 수 있다는 거라니까요. 병자의 의미가, 아, 그렇습니다. 병자라는 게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다를 수 있는, 이럴 때 새롭게 만난다는 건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때 뭔가 시작을 한다? 지켜볼 필요가 있다. 계약이 변경이 될 수가 있고 마음이 변할 수가 있다. 내둥 퇴사하기로 해놓고 마음이 변해서 그냥 눌러 앉을 수가 있고 입장이 변할 수가 있다. 그전에는 누군가가 돌아오길 기다리는 입장이었다면 마음이 변해버릴 수 있는 거죠. 갑자기 환향년 취급을 해버린다든지. 이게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죠. 지지 자수가 안 보인다는 거예요. 천간에 화가 있으면 더 안 보여. 병화가 있으면 이 자수가 더 잘 보일 것 같잖아요. 더 안 보여, 더 안 보여. 더 깜깜해. 그래도 희망은 뭐냐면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년이 을 4년이기 때문에 사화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기해년의 병자월 같은 경우는 정말 오래 기다려야 되는 그런 꿈이었을 수 있죠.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번 태도가 변한다는 거죠. 접었던 게 다시 올라왔잖아요. 갑술에서 포기했던 거. 접었다는 것도 아예 접었다는 게 아니라 잠시 보류가 됐다든지 때가 되면 뭐 하자든지 이렇게 됐을 수 있죠. 식상으로 나타났으니까 결혼을 준비하시던 분들이라면 아이부터 생길 수가 있죠. 축하합니다. 아니면 애인이 생길 수도 있죠. 상황은 여러 가지일 수 있으니까. 아니면 뭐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는 돈이 되는 걸 먼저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수 있는데 그래도 병화가 떴으니까 좋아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이제 태도를 바꿔서 좋아하는 걸 추구하려고 봤더니 반응이 좀 싸늘할 수 있다. 넘어야 될 산들이 좀 있다. 나이가 많은 산모 같은 경우는 받아야 될 검사가 당연히 많겠죠. 내년에 사화가 들어오니까 극복 가능하다. 연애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연애 초반 애인이 까칠하겠다. 뭐 그렇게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근데 왜 경금이 가장 먼저 나서게 됐냐? 편관이잖아요. 이번에 계엄령 선포하신 일간이 먼저 나섰냐면 분명히 정리된 줄 알았는데 식상이 진토에 계속 잡혀 있다가 이제야 좀 풀려난 거예요. 그러니까 식신제사를 하고 싶은 거죠. 아니 여기서 끝난 줄 알았더니 편관이 다시 올라온 거예요. 근데 식신제사를 하려고 보니까 어디 근거가 있어야 돼. 이 화의 근거가 있어야 사람들이 어리둥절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화의 근거가 없으면 아니 무슨 비상사태야 이런단 말이에요. 자기 사주에 화의 근거가 있으면 자기 편을 들어줄 수 있지만 화의 근거가 없다 보면은 굳이 그거 갖고 뭐 이해를 못할 수 있는. 근데 이게 대상하고의 관계에서도 상대방의 사주에 화가 없다든지 그러면은 애매해지는 거예요, 서로. 병자월의 문제는 뭔가를 착각하게 될 수가 있고 피해망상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다. 문제는 아예 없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경고 차원에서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건 있죠. 근데 그걸 너무 과하게 보여준 거지. 예방 차원에서 보여준 건데 똑같이 보여준 거잖아요. 서로 대치되는 상황. 경고 차원에서 들어간 건데 경고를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지 말아라. 신제사를 하려고 했으면 병자월 들어서 했겠죠. 경고 차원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똑같이 경고 당한 거지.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일반인들의 상황으로 보자면 뭐겠어요. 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다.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의 차이는 엄청 큰 거고, 그리고 그걸 이미 이민 계묘년 거쳐오면서 사람들이 많이 지쳐 있단 말이에요. 할 수 있으면 해라.
특히 여자분들 얼마나 많이 지쳤어요. 결혼을 할 수 있는 가능한 사람이냐, 목생화가 가능한 사람이냐, 원하는 걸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냐 중요해진 시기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거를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인 걸 보여주려고 보여준 건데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 하진 않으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누군가와 대치되는 상황에서, 대립되는 상황에서 보여주기식으로 뭔가 이렇게 했다가는 오히려 역공을 당하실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거고, 보여주겠다고 보여준 게 오히려 현타가 많이 올 수 있죠. 그런 거 있잖아요. 보여줘봐 보여줘봐 했는데 막상 꺼냈더니 에이 막 <laughs> 애게게 애게게 뭐 이런 거. 보여줘봐 보여줘봐 해서 보여줬더니 에이 실망하게 될 수 있는. 사람이 원래 조금씩은 이렇게 감추기도 하고 그래야 뭔가 좀 더 매력이 있고, 아무리 오래 만났다고 해도 서로 오프 못하는 부분도 있고 기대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통장 내역이라든지 <laughs> 그러니까 서로 밑장을 까지 말아야 될 것들. 목생화라는 건 뭐냐면 밑장을 다 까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나의 약점이 상대방에게 치명적이지가 않아야 되거든요. 투명하게 다 드러나야 되는 거니까. 갑진년을 지내오면서 줄기가 뻗어 나오면서 가지가 벌어지기 시작하면서 가치관들의 차이가 좁히기가 어렵구나라는 걸 알게 된 거거든요. 임인 계묘년에는 싹이 이렇게 올라오면 가능성만 보고도 그냥 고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점점 자라면서 벌어지다 보니까 아무리 오래 얘기하고 서로 맞춰가려고 해도 맞춰지기 어려운 부분들이 자꾸 생겨난단 말이에요. 이건 어떻게 맞춰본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구나라는 걸 사람들이 깨닫기 시작한 거란 말이에요. 이제 그런 것들을 깨달으면서 정말 이제 나에게 맞는 건 어떤 것인가, 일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해왔고, 그래서 정리를 해야 될 때가 왔고 뭔가를 보여줘야 될 때가 왔는데, 그런 시점에서 병자월이 왔다는 건 뭔가를 보여줬는데 실망스러운 거야. 그러면 안 되잖아요. 과거에는 너무 소중했지만 약간은 배가 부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갑진년 초반까지만 해도 먹고만 살아도 됐어. 먹고만 살아도. 계묘년이 워낙 징글징글했기 때문에 갑진년의 선택이란 건 크게 까다롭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내가 먹고만 살 수 있으면. 그러니까 갑진년에 갑목이 올라온 상태라는 건 뭐냐면 그냥 일단 시작하고 보자였잖아요. 그냥 먹고만 살아도 된다. 그냥 뭐 남자 보면 그냥 서기만 <laughs> 하면 된다. 뭐 그런 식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목생화 이렇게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갑진년에 목생화가 잘 안 된다는 게 뭐냐면, 쉽게 말씀드려서 이게 오 선생이 조금만 더 하면 팍 터질 것 같은데, 이게 꽃 피어나듯이 오 선생이 터질 것 같은데 목생화가 잘 안 돼. 절정에 올라가기가 어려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생목에 자꾸 머물러 있기 때문에 갈만하면 멈추고 갈만하면 빼고 갈만하면은 자꾸 딴짓하고 기다려야 되고 시간만 늘어나고. 그러니까 뭐 인간관계라고 해도 서로를 알아가려면 전화통화 3시간 이상씩 했어야 되는 거예요. 왜? 3시간 이상씩은 통화를 해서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고 맞춰가야 되는 시간들을 가졌던 거예요. 잠자리라고 해도 그렇죠. 아, 너무 막 나가네요. 저 두섭, 또 편집을 가지가 여러 개로 뻗어간다는 게 지금 제 상태와 같아요. 을사년 운세도 해야 되는데 맞물려가지고 여기저기 머릿속에서 짬뽕으로 터지고 있어가지고 어느 한쪽에서 결론이 안 나고 여기저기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 그런 것과 같아요. 일단 그래서 병자월은 일단은 어디에 집중을 하셔야 되냐면 8월에 집중을 하셔서 시작한 일 확인과 정리, 계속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한 번 더 확인하고 정리하는 시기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일단은 이 점 먼저 숙지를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말씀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